빙하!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어, 요즘 꽂힌 신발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은 매번 신발 리뷰를 할 때 뭐 그 친구랑 같이 신발을 하게 되면은 제 약간 분량도 뺏기는 것 같고, 최근에 이제 고프코어 스타일이 트렌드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키코 아식스를 찾게 되었어요. 요즘 굉장히 아식스 젤 시리즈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, 아식스가 예뻐 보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이거를 예쁘게끔 만들었던 브랜드는 바로 이 키코가 아식스의 젤 라인들을 본인만의 해석으로 예쁘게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지부스트도 그렇고 나이키도 그렇고 사실은 이 콜라보를 통해서 기존 브랜드의 아이템들을 콜라보로 한 번 더 더 예쁘게 하입을 시켜놓고 이제 기성품들을 판매하는 전략이 조금 있는데, 이 키코 아식스가 이 아식스의 매력을 정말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아식스가 굉장히 하입이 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본질은 키코 코스타디노브와 아식스의 콜라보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삼 년 전에 나왔던, 이 년 전 나왔던 슈즈라고 봤을 때에는 지금 봐도 굉장히 예쁜데, 제가 그때 당시에는 관심을 가지지 못했어요. 저도 이제 발렌시아가 쪽에만 관심이 있었지 키코 쪽에는 관심을 못 가졌는데 굉장히 매물들이 많이 남았다라고 해요. 심지어 아울렛에서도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. 최근에 나왔던 이 프로토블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발매된 날 reseller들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resell가가 꽤 많이 붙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하지만 어, 프로토블라스트 자체가 인기가 많이 없어 보이니까 resell가가 저렴해졌는데, 이것도 일, 이 년 뒤에 가면 또다시 비싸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키코 아식스의 매력을 느끼셨다면은 지금 당장 바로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는데, 저도 구매를 하고 싶지만 우선은 그 전에 아카이브 라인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못하고 있는 중이라서 너무 아쉽습니다. 제가 제일 최근에 산 이 젤 소켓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이 젤 소켓인데, 저는 대부분 이제 슈즈들을 웬만하면 다 중고로 구매를 합니다. 왜냐면은 특히 키코 라인들은 가품이 아직은 많이 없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슈즈가 아니다 보니까 가품이 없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, 또 있는 것도 있다고 하니까 확실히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저는 일단 가품이 없는 라인들을 구매를 했고, 그래서 중고로 구매했는데 상태를 정말 괜찮게 구매를 했습니다. 젤 소켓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린을 구매하고 싶었어요. 색깔이 워낙 매력적이기 때문에. 하지만 매물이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퍼플을 구매했고, 퍼플도 굉장히 매력적이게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쉐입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고, 이 특히 안쪽 복숭아뼈 부분이 이렇게 덮여져 있기 때문에 또 이 비대칭하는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또 러닝화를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했고요. 키코 코스타디노브가 색감을 너무 잘 만져요. 등산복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이런 쨍하고 어글리한 그런 색감들을 사용하는데, 이 색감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고, 이 아식스의 로고를 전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들어갔다는 점에 있어서 이 젤 소켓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쉐입 자체가 굉장히 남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 젤 소켓 이 디자인도 너무 많이 들어서 제일 최근에 산 슈즈가 이 젤 소켓입니다. 이십 에스에스로 나왔던 이 젤 키릴입니다. 키코 코스타디노브의 패션쇼를 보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슈즈를 먼저 보는 편이에요. 과연 이번엔 아식스와 어떤 콜라보를 했을까, 어떤 라인의 슈즈들이 발매를 했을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, 이 체크 패턴을 굉장히 스포티하게 활용을 했기 때문에 젤 키릴도 굉장히 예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. 제가 한 중고로 한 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진짜 예쁘게 잘 신고 있어요. 무채색 룩에도 굉장히 포인트를 주기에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젤 키릴 같은 경우에는 하나 구매해 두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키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블랙 색상보다는 키코가 보여주는 이 예쁘장한 색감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굳이 고프코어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무채색에 가까운 디자인들로 발매가 되는데 신발에서라도 포인트를 주는 게 조금 더 데일리 룩에서 생동감이 느껴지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, 저도 원래 무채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지금 입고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채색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키코 아식스 슈즈들 같은 경우에는 강렬한 색상들로 좀 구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. 기본적으로 키코 아식스 슈즈들 자체가 기본 일 업 아니면 일 점 오 업까지 하셔야지만 발에 잘 맞는다고 해요. 칼발이신 분들은 가끔씩 뭐 반업해도 맞는다라고 하시는데 발볼러이신 분들은 일 업에서 일 점 오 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신고 벗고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아식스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신발 끈을 풀고 묶고도 막 번거롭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툭툭툭 신는 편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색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. 진짜 키코가 색감의 마술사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제일 귀찮아하는 게 신발끈 묶고 풀고거든요. 조던이나 뭐 덩크 하이 막 이런 것들은 저 진짜 불편하거든요. 이 신발끈을 묶기도 너무나도 편하고, 그리고 평소에 신고 다녀도 이 발의 피로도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신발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딱 지향하는 어, 패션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편해야 된다 라는 것과 너무 일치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이 슈즈들이라고 생각이 들고, 이 리뷰를 보고 꽂히셨다 하시면은 지금 당장 구하셔야, 구하셔야 될 거예요. 아마 가격대가 좀 점점 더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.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나이키가 예쁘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. 진짜 어글리한 것들이 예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, 아디다스와 그리고 아식스, 리복이 진짜 어글리한 슈즈들을 굉장히 잘 만들어주고 있지 않나, 미래지향적인 슈즈들을 굉장히 잘 만들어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, 그 중에서 요즘 저의 취향 저격을 하고 있는 브랜드는 이 아식스와 키코의 라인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굳이 어 막 비싼 슈즈들, 지금 하이프이 되고 있는 뭐 덩크, 조던들보다는 개인적으로 신고 벗기도 굉장히 편하고 제가 요즘 입고 있는 스타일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슈즈들이기 때문에, 또 고프코어 트렌드에서 가장 하이프이 된 슈즈이기 때문에 고프코어 트렌드를 재밌게 즐기시기 위해서는 이 키코 아식스 슈즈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archiving 한두 제품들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봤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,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